이번에 세체미는 아직 모르겠지만 팔 강까지의 퍼포먼스만 봤을 때는 제카가 주인공이었어. 왜냐하면 작년 롤드컵 챔피언인 이디지라는 강팀 상대로 최근 영향력이 비교적 적어진 미드가 이 대이 상황에서 사 연 솔킬하면서 패패승승승으로 경기를 일 인 캐리했어. 그리고 롤드컵 사 강이라는 생일 선물을 받은 데프트 선수가 우는 장면까지 한편의 드라마라서 아무래도 좀 마음을 좀 울리지 않았나 싶어. 자, 일단은 롤드컵 사 강 미드 라이너. 아, 근데 이게 보면 롤드컵 사 강에는 미드 라이너 보통 항상 세워놓잖아. 항상 역대급 그 라인업이긴 해. 자, 야가오햄. 일단 엠비티아이가 아이에스에프피예요. 호기심 많은 예술가. 라인전에 좀 치중을 한다기보다 이것저것 좀 돌아다니면서 본인의 좀 뜻을 펼치는 그런 경향이 좀 있어. 이게 엠비티아이가 플레이 스타일에도 좀 나타나지 않았나. 이게 아무래도 여러분들, 저는 이 엠비티아이가 과학이잖아요. 이 플레이 스타일에 영향을 안 줄 수가 없다. 실제로 이 지표를 보세요. 십일 분 씨에스 꼴등이에요. 지금 네 명 중에서. 골드 꼴등이에요. 솔로킬 꼴등이에요. 하지만 이제 영향력이 꽤 괜찮은 선수다. 약간 호기심 많은 예술가적인 기질이 있다고 그래도 막 되게 좀 만만하게 보면 안 돼. 근성이 기가 막혀요. 팀원들에게도 이, 이 선수 이 구력을 좀 살펴보면, 이 삶을 되돌아보면 팀원들에게도 인정을 받지 못했지만 밑바닥부터 근성으로 버텨오면서 불, 그냥 불굴의 의지로 서머 우승컵을 들어올렸죠. 이런 선수가 정말 그 체급, 몸, 몸에는 이렇게 딱 그렇게 보이진 않지만 칠합근이라고 하죠. 마음의 근육도 딱 단단하고 산전수전 다각근 노련한 베테랑 느낌. 그리고 보면 이 선수가 좋은 챔피언 사일러스, 아지르 이게 좀 주력이고 탈리아도 좀 써요. 아칼리를 좀 안 쓴다는 게 좀 특이합니다. 아, 삼 에스티요? 혹시 보시는데 불편하셨다면 유감입니다. 아, 일단은 그거에 앞서서 일단 지표가 왜 이렇게 낮냐, 뭐야 야구 별거 없는데? 왜 라인전 왜 이렇게 못 쳐? 뭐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 선수가 미담이 많더라고요. 라인전에서 힘을 크게 쓴다라기보다는 아무래도 교전 같은 데서 좀 더 활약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이제 좀 공적인 팀원이 위기에 처했을 때 힘을 발휘하는 그런 스타일이 아닌가. 일단 뭐 teamfight를 근데 굉장히 잘합니다. 제가 영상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첫 번째 보면 위쪽에 좀 싸울 것 같다.
뒤쪽으로 다시 한번 도착했습니다. 그레이브즈 살짝 아래쪽이고요.
보면 야가오가 팀원들이랑 좀 소통을 좀 잘하는 것 같아.
확실히 지표답게 말랑 선수 쪽으로 다시 한번 도착했습니다.
지금 보세요. 자, 보면 일단은 위쪽에 좀 싸울 것 같다라고 소통을 좀 한 것 같고, 혹시라도 이 대이 싸움이 될 것 같다라고 판단을 했는데 야가오 선수가 보면 그 팀의 운영에 참여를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레이브즈 살짝 아래쪽이고요. 확실히 지표답게 말 선수가 쪽으로 많이 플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드 웨이브가 한두 마리 원거리가 오고 있는데 버리고 그냥 뛰어.
예. 단신인데 그래서 그레이브즈가 와도 뭔가 못 해주거든요.
버리고 그냥 뛰어버려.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는 탈리아가 안 오고 끝나긴 했지만 이런 특징을 좀 보여주거든요.
스킬 쿨 타임 기다려야 됩니다. 아, 그래서 오래 기다렸는데 스킬 쿨 타임이 없어서 와도
보통 다른 미드 라이너보다 합류가 좀 빠른 편이야. 뭘 해도. 왜 이 사람의 씨에스가 좀 적은지 그런 걸 좀 볼 수 있는 장면이죠.
노리기가 어려.
자, 그 다음 장면입니다.
위아래가 동시에 밀다 보니까 그리드도 계속
이 친구는 본인이 라인전을 이긴 거 바탕으로 상대 미드를 괴롭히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선한 영향력을 펼치면서 그 팀에게 도움되는 플레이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바로 야가오햄이 로밍이 빠른 탈리아보다도 먼저 합류를 하죠.
예.
묶어요.
일단
요먹 뒤치는 전진.
그래서 캐니언이 보면 여기 와드로 상대 그레이브즈가 있다라는 걸 받고 우리가 먼저 온다라는 걸 바탕으로 갔지만 원딜이 좀 멀었거든요.
야가오도
그래서 이 야가오 햄이
점사 싸움인데.
힘이 굉장히 세요.
아,
그래서 쫙 끌어올려가지고 쇼메이커, 캐니언, 켈린 세 명을 그냥 토스를 해버려.
아, 토스가 돼서 야가오.
아, 너무 잘
자, 일단은 보면 이것만 봐도 제이디지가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top에서 싸우든 bottom에서 싸우든 정글러가 거기에 대해서 소통 잘하고 미드 라이너가 거기에 좀 참여를 잘한다라는 느낌. 약간 예전 예전 쇼메이커 같은 느낌이라고 볼 수 있겠네. 이런 운영 부분은 빠지질 않아. 웨이브 좀 버리더라고.
꽤나 올라간 느낌이지만
그리고 이거는 야가오, 야가오랑 제이디지, 제이디지의 한타 방식이기도 한데, 자, 이런 거예요. 보세요. 자, 궁을 뺏었어요. 때렸어. 지금 보면 쇼메이커는 참여 못하고 있고 여기 나머지는 아무도 못 때리고 있죠. 근데 야가오만 삼 대 일로 싸우고 있어요.
일단 잡았는데 야가오라
그러니까 야가오가 한타에서의 점멸에 대한 이해도가 다른 사람이랑 좀 달라요. 점멸로 그냥 상대방 여러 명 어그로 끌고 체력을 뺐다라는 걸로 만족을 했어요. 그 과정에서 제이디지가 한타 포지셔닝을 좀 더 유리하게 잡았죠.
한번 물어요.
그리고 다시 점멸은 쿨 타임이 삼백 초잖아.
자, 위쪽으로 빠
근데 스킬 쿨 타임은 금방 돌아온단 말이야.
상황에서 미싱이 반응 목숨이랑
다시 들어가서 스킬 쿨 두 번째 쿨 돌아왔죠. 그 다음에 Q 이 타 굉장히 제일 핵심 데미지 맞추고 이로 스킬 쿨 돌리면서 어그로 핑퐁하고 다시
아, 그래도 일단은 달려들기 쉽지 않은데 쇼메이커 잡았어요.
잡았어요.
들어가고.
카이사 잡았고
카이사 잡았 잡았어요.
이게
근데 문제는 아트록스가 지금
그러니까 한타를 딜교환하듯이 입체적으로 스킬 쿨을 상대보다 여러 번 돌린단 말이야. 한타 핵심이 뭡니까? 왜 스킬을 맞추고 피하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내가 상대보다 스킬 쿨을 여러 번 돌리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뭐 일단은 사실 뭐 아트록스가 좀 많이 날뛰긴 했는데 이 느낌은 대충 아시겠죠?
그 다음부터 날뛰는 건 징동이죠.
이 제이디지가 특히 야가오고 사일러스 잡을 때 이런 게 좀 크거든요. 제이디지라는 팀 자체가 이렇게 약간 점멸 이해도가 좀, 야가오가 점멸 이해도가 좀 남달라요.
습니다.
또 다른 영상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입니다. 대자리 마술 야구 깔았어요.
대단한 마술을 조금 빨리 깐 느낌이 있어요.
아, 약간 요런 거 지금 보면, 자, 이거 이런 거 궁극기 날리는 거 가지고 보통 미드 라인이 하는 거거든? 근데 여기에 가서 이런 플레이, 그러니까 이거 플레이를 하는데 근간이 뭐냐면 만약에 얘네가 나를 포커싱하면 바로 점멸로 빠지겠다는 생각이 있는 거예요.
어, 근데 뒤,
아까 그 한타랑 비슷합니다. 체력을 까놓고 시작하고 이 D가 다시 다음 스킬 쿨 돌아올 때쯤 들어가니까 형 내가 스킬 한 두 번 쓸 때 상대는 한 번밖에 못 쓰는 거야. 이런 이해도가 좀 달라.
뒤, 어, 근데
야가오가 뒤에서 좋아요.
야가오가 뒤에서 아니 야가오가 아니 이거
군인들의 거의 전사시켰고,
이러면은
야가오가 아니 야가오 포지션 때문에 아니 로그가 아무것도 못했는데요?
그리고 바느질이 여기서 꾸준히 오도 텐데요. 오도 없는 전사.
그러니까 한타를 딜교환하듯이 하는 거죠.
그냥 뒤로 빠지는 거 외에는 할 게 없네요.
사일러스 할 때 이런 경향이 좀 있는데 이거를 이제 막는 방법, 뭐 얘보다 더 센 미드나 얘보다 더 센 top이 얘 일 대일 마크 해주면 돼. 뭐 보통은 제우스나 페이커 선수가 해야겠죠. 한타를 되게 잘해요.
야가 흡수, 이러면 흡수.
그냥 야가오뿐만 아니라 카나비도 한타 진짜 제일 잘하고 호프가 진짜 한타 잘해요 얘가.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야가오의 약점, 라인전이 좀 씨에스 차이가 거의 항상 나요. 좀 합류하는 것도 있긴 한데 실제로 라인전 체급이 좀 높진 않은 편입니다. 그리고 페이커는 지금 라인전 폼이 되게 많이 올라와 있는 편이죠.
기초 체력의 증가. 아, 이 부분도 레인전이 어느 정도 있었는데, 자, 카나비 오십 개 씨에스를 앞서가는 저 정도 차이는
그리고 사이드 라인에서 잘릴 때가 좀 많거든요. 자, 이 부분은 아무래도 부양도 있고 상대가 여기 있어서 로그가 잘 노린 것도 맞지만 이런 장면이 좀 자주 나와.
굉장히 인상 깊긴 한데 야가오
그러니까 지금 이때까지 롤드컵에서만 한 네 번 정도, 네다섯 번 나왔거든? 다른 미드들에 비하면 어, 현저하게 많은 수치죠. 보통 미드 라이너들은 사이드 갈 때 되게 안전하게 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야.
확장!
그래서 이렇게 메이킹하면서 잡아내면
그리고 자, 이러면 야가오도 야가오도 잡아냅니다.
앞에까지 가는 길이
어?
자, 이것도 이제 사이드 라인에서
오,
어, 어,
쇼메이커.
쇼메이커!
쇼메이커?
아, 진짜 쇼메이커가 이번에 진짜 기가 막히긴 했지,
여기서 급솔로 킬!
제대로 잘랐죠?
진짜.
아니, 그냥 딜 생각이 있나요?
자, 요것도 똑같아요.
네.
지금 보면 이 친구가 되게 산전수전 다 겪은 듯한 그런 좀 강인해 보이는 인상과 다르게 진짜 순진무구해요.
안 당해주.
여기 보세요. 아, 본인은 아무것도 모르는 순수 청년처럼 수풀을 들어갑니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변이 어 따라가서 성장 붙들고 늘어지기.
야가오를 아 일단 뒤로 도망가고 있는데 결국은 안 될 때 한번 흡수했어도
아.
그래서 좀 잘 잘리는 편이야. 사실 이런 거는 그 알아도 고치기 좀 힘들어요. 뭐 예를 들면 이런 잘린 장면이 나왔어요. 한 번 나왔어요. 근데 이 잘린 장면이 한 번 나오기 이전에 스크림에서는 수십 번 나온 게 지금 대회에서 나왔을 거라는 거지. 이런 거 좀 고치기 쉽지 않은 편이긴 해. 아무튼 우리 야가오 행님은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에프피고 강한 힘을 가지고 있지만 라인전에서 상대방을 괴롭히는 데 쓰기보다는 좀 선한 영향력으로 맵을 크게 크게 펼쳐 쓰면서 팀원을 도와주는데 좀 쓰는 편이다. 지금 보면 챔피언 폭이 지금 세 개밖에 안 했죠. teamfight 잘하고 이제 카나비랑 돌아다니는 걸 좀 잘하거든. 그래서 아리, 리산드라 이런 거 좀 잘해요. 리-, 라이즈도 꽤 많이 했고, 그래서 이런 거 좀 나올 수 있고, 빅토르도 좀 빅토르도 좀 많이 했긴 했는데 요번 시리즈에 나올진 잘 모르겠네요. 자, 다음 그 다음에 페이커. 자, 일단 엠비티아이 아이엔티피입니다. 논리술사, 개그도 굉장히 논리적이고 뭐랄까 이 아이엔티피 성격이 있죠, 여러분들. 자, 페이커 선수 역시 라인전 씨에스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에요. 왜냐? 맵을 좀 크게 크게 쓰고 이제 야가오 햄처럼 아무래도 상대를 괴롭히는, 괴롭히기보다는 좀 이제 팀원들을 좀 편하게 영향력 펼쳐주고 상대적으로 와드 박아주고 그런 플레이 메이킹을 선호를 하는 편이고, 진지하게 얘기를 해보자면 챔피언을 아칼리 사일러스를 좀 많이 해. 그래서 그 과정에서 이게 라인전 센 챔피언들이 좀 아니다 보니까 이 씨에스가 좀 높은 사람들은 보통 아지르 많이 하는 사람들이 좀 높습니다. 그리고 빅토르 같은 경우는 라인전 자체는 약하지 않은 편인데 실제로 페이커 선수가 빅토르 할 때마다 그 사방에서 외압을 되게 사방에서 외압이 들어와가지고 좀 불의의 사고를 좀 당했죠. 아, 솔로 킬 같은 경우는 세 번으로 이제 이 등이고요. 아, 실제로 빅토르 할 때도 사방에서 이게 그 팬미팅을 많이 했는데 아칼리 할 때는 어, 팬미팅을 굉장히 유연하게 좀 받아치면서 오히려 게임을 승리로 이끌었죠. 아, 난 개인적으로는 빅토르는 좀 비호. 그래서 보면 분당 데미지랑 팀 내 데미지 비중이 좀 높아요. 분당 데미지가 이제 이 등으로 사실 반대로 말하면 적게 먹고 많이 뽑는다. 연비가 굉장히 좋은 고성능 차다. 근데 이게 또 지표로 나타낼 수 없는 운영이랑 이런 플레이 메이킹들이 또 있잖아요. 그리고 팀 내 데미지 비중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팀의 다른 팀들과 좀 다르게 제우스가 있어서 좀 지표를 좀 차지하는 편인데도 여전히 높다라는 점. 어, 챔피언 같은 경우는 이제 요거, 요 챔피언들만 다루긴 했는데 뭐 아리, 르블랑, 갈리오, 탈리아 같이 뭐 메이킹 좋은 챔피언들을 좀 할 수도 있다. 그리고 이제 페이커 선수의 매드 무비 같은 것도 한번 좀 봅시다.
The feathers, ulti now coming in. Faker trying to outmaneuver the play, but it's just so hard.
아, 이 경기 진짜 mid 차이 그냥 오지긴 했지.
The point and click stun. Still Faker. No flash. Should make his way clean sidestep.
심지어 여기서 이거 저 무빙이 미쳤어.
What?
근데 사실 이번 이거 페이커 선수도 진짜 개 잘했는데 이번 경기에서 구마유시도 그런 걸 보여줬고 케리아도 보여주고 솔직히 약간 피지컬적으로 좀 병 느꼈을 것 같긴 해요. 페이커 선수가 이런 장면은 예전부터 되게 많이 보여줬죠. 좀 화제가 됐던 거 예전에 그거 있잖아. 안 보이는 자리에서 날라온 니달리 창을 보이자마자 순간적으로 피해버린 그런 것들.
Jungle to arrive, just waiting. He has so much time from the Shroud, and now they're committing to the fight. They want to get it. Xiaohu flashing out, Faker flashing out. Way in the area, the Wei wants to finish the job.
그러니까 턴을 진짜 많이 빼줬어. 페이커 선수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가 저거였거든. 좀 데뷔 때부터 첫, 뭐 거슬러 가자면 십삼 대 다 부쉈고 십오 대는 보면 페이커가 턴을 진짜 많이 받아주고 벵기 선수가 top 가서 마린형 풀어주고 그런 경기가 되게 많이 나왔거든.
알아. 사일러스 안 오면 우리 장로 친다. 진짜 먹는다.
와, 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근데 자야 궁 빠졌고 일단 자야가 빨아들였어요.
그리고
이때 보면 자야가 이제 빨아들이는 거 때리면서 페이커가 이 봇 듀오를 둘 다 마크하면서 둘 다 더블 킬 따거든요.
일단 한번 빼면서 대포가 뒤집어지면서 약간 여기서 아, 때리고 싸움인데 그렇죠. 세주아니 터뜨리고. 그렇죠. 그러면서 안쪽에서 구마유시가 때리고 있거든요.
잡아주고 가엔 눕히고 다시 오는 거 한번 씹어주고 요런 플레이를 약간 뭐랄까 좀 미드 라이너, 보통 미드 라이너 정석이라고 보면 그 에이피 메이지 잡고 안전하게 씨씨 받으면서 앞에 거부터 때리는 건데 예전에 데뷔 때부터 이런 플레이를 좀 잘했어.
그다음에 구마유시가 때리고 있거든요.
그 top laner들이 할 법한.
그러니까 때리고
야, 딜러 죽이는 딜러.
그렇죠. 그러니까 바이도 이제 나가 무조건 전령을 먹었어야 되는데 티원이 인원을 다시 재분배하면서 압박하니까 전령도 리셋됐고 그 과정에서 바이의 강점을 이용해서 점사해야 되는데 타켓스 때문에 그게 안 되고.
자, 요것도 보면 케리아가 이니시 되게 야무지게 걸었거든.
그렇죠. 그러니까 바이는 이제 나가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페이커가 여기서 들어간 다음에 장막을 되게 잘 펼쳤어요.
그리고 제우스가 마무리까지 해버리고 그리고 페이커가 한타 때마다 항상
그래서 넣고 들어갔다가 빼고 바로 세주아니 궁극기 빼준 다음에 소라카 Q도 빼고 나음 다시 들어가서 어그로 핑퐁 해주면서 되게 보면 한타 구도를 팀 입장에서 좀 자연스럽게 편하게 되게 돼.
페이커는 항상 앞라인과 뒷라인 사이에 딱 버티고 있어요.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일러스의 궁극기도 페이커한테 날리는.
보면 페이커 선수는 라인전에 그렇게 크게 집착하는 선수는 아니었어. 거의 항상. 근데 선을 넘으면 응징하는 걸 되게 잘해요. 정글러를 부르든 아니면 본인이. 그리고 아무래도 좀 클러치 플레이랑 플레이 메이킹은 그냥 진짜 최고, 최강, 최강급이라고 보고, 그 다음에 좀 맵을 좀 크게 쓰면서 운영하고, 특히나 이제 운영 같은 거, 사이드 운영이나 이런 거 할 때, 예를 들면 한 라인 버리면서 미드 합류해가지고 미드 일 차 미는 거라든지, 그런 교환비에 대한 개념이 되게 좋고요. 아무래도 좀 전반적인 육각형적으로 확실히 되게 좋은 선수다. 근데 뭐 개인적으로는 페이커 선수가, 내가 데프트 선수를 좋아하는 것처럼 페이커 선수가 이번 롤드컵 우승하면 되게 역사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 아, 나는 근데 좀 그런 게 있어. 내가 한 명의 프로게이머로서 페이커를 좋아하는 또 다른 이유가 뭐냐면, 저도 결국 저랑 저를 포함해서 롤 관련된 직업을 하는 사람들이 롤판이 커져야지 우리의 대우도 더 좋아지는 거잖아요. 난 거기에 되게 기여를 제일 많이 한 선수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고마워하는 거는 항상 있어. 역시 뭐 롤계의 마이클 조던, 페이커. 그 다음 이제 미드 보겠습니다.
쵸비, 일단은 엠비티아이는 아이엔티제이예요. 끊임없이 성찰하고 엄격하지만 어딘가 따뜻함이 느껴지는 사람. 빡빡한 라인전을 하면서 상대에게 뭐 이제 굉장히 압박을 주지만 팀원들에겐 따뜻한 그런 쵸비가 아닌가. 실제로도 이제 쵸비 선수가 여러 해 동안 어 진짜 괴력으로 롤드컵 진출을 여러 번 이뤄냈죠. 보면 은근히 전략가 아이엔티제이가 드러난 게 뭐냐면 팔짱을 끼는 듯한 포즈를 취함으로써 이 호랑이를 가리고 있어요. 굉장히 교묘하고 자연스러웠습니다. 제가 언급하기 전까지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 용이 주도한 전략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라인전에서 실수가 거의 없습니다. 항상 라인전 밀어붙여주고 갱을 안 당하면서 씨에스 리드하고 라인 푸시가 되기 때문에 피넛이 좀 더 편하게 상대 정글 시야도 따 있는 상태로 게임을 굴릴 수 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쵸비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은 라인전 체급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거. 실제로 거의 뭐 전 세계 프로게이머들이 쵸비 선수의 리플레이를 보면서 배운다라고 언급을 좀 많이 했고, 역시나 지금 또 지프를 보면 압도적인 미드. 심지어 일단 아지르를 꽤 세 판이나 하긴 했지만 사일러스랑 아칼리도 네 판이다, 네 판이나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오 분 씨에스가 이 정도로 높다라는 겁니다. 뭐 역시나 잘 먹고 이 잘 먹고 잘 뿜어내요. 분당 데미지랑 팀 내 데미지 비중도 일 등입니다. 약간 데미지가 약한 챔피언들보다 웬만하면 데미지 좀 센 챔피언들 위주로 하고, 그 와중에서 라이즈도 좀 활용해서 팀원을 풀어주는 모습이나 이제 쵸비, 쵸비의 이제 트레이드 마크 같은 이제 요네, 쵸비 하면서 사실 경기에서 굉장히 좀 좋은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뭐 아칼리랑 사일러스 같은 경우는 뭐 항상 잘 다뤘고 아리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역시나 근데 빅토르로도 한타 때 데미지 잘 넣긴 했지만 빅토르의 저주는 피해가지 못했어. 이 생존기가 없는 끝까지 살아남는 장면은 잘 안 나오더라고. 이 선수가 라인전을 일단은 진짜 보면 거의 모든 상성을 할 때 상성에 대한 이 디테일을 되게 잘 알아요. 그리고 어떻게 하-, 경우에서도 뭐 항상 다 계산하는 건 아니지만 거의 다 계산을 해서 안 죽, 안 죽으면서 푸시하면서 주도권 잡을 수 있는 그런 각을 굉장히 잘 보는 것 같고, 자 이제 쵸비의 리플레이 한번 보러 갑시다.
거든요. 네, 전면 없는 그런 상태라서 네.
자 여기서 쵸비 선수가 좀 약간 그런 이미지 같은 게 좀 있잖아. 뭐랄까 엉덩이가 무겁다라는 이미지? 그런 게 조금 없잖아 있었다고 보는데, 사실 요번 서머 때 그러니까 매번 매 시즌 나는 발전한 되게 굉장히 이상적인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보면 라이즈로도 움직여주면서 메이킹을 만들어내는 거, 실제로 이 장면뿐만 아니라 뭐 바탑 순간이동 커버라든지 혹은 아니면 bottom 로밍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되게 자주 갑니다.
있는데요. 그리고 앞을 막으며 예. 앞을 막으면서 예, 막았어요 방금. 예. 예. 이게 확정 씨씨 연계가 이어지는
아, 이게
그리고 이런 장면에서도 라이즈가 와서 뭐 움직여주는 모습, 그렇게 맵에 크게 좀 기여를 하는 모습이 자주 나왔고요.
아, 지금 체력 다 있거든요. 아니 체력들이 네.
케인과
캐니언이 와서
그 다음으로는
이 정도면 쵸비 쪽은 또 역으로 잘 때렸고 어, 근데 도란도 약간 들어갔다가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애매한데 어, 그래도
쇼메이커 위치. 어,
여기서 궁극기로 루시안 들어가서 평큐!
쇼메
아니 근데 이게 좀 솔직히 냉정하게 말하면 덕담 선수의 실수도 있었어요. 근데 좀 말도 안 되는 것 같아. 데미지가 진짜 평큐에 죽었어.
어디까지?
어?
네. 이게 초비가
네, 그리고 초비가
근데 그 롤이라는 게 여러분들 잘 크는 게 제일 힘들어요. 잘 큰다는 게 맵을 리딩하고 정글 위치 읽고 우리 정글이랑 호흡 맞추고 라인전 디테일 있으면서 그런 게 되게 힘든데, 일단은 과감하게 롤드컵에서 초, 요네를 골라가지고 성장을 이렇게까지 잘해낸다? 보통 해내기 힘든 플레이야. 뭐 그래서 여기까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쵸비 선수가 되게 좀 숙제가 있어. 일단 마, 요번에 상대가 제카잖아. 제카가 말도 안 되는 기량을 보여주고 있는데 본인의 장점인 이 라인전 기량으로 제카를 잠궈버리면, 그 디알엑스 bottom이 이디지 bottom 듀오를 잠궈버린 것처럼 잠궈버리면 이게 가장 큰 핵심이 될 겁니다. 그 다음 마지막 미드 라이너 제카입니다. 자, 일단은 뭐, 뭐 씨에스 뭐 마이너스 이 점 오 그래도 뭐 이 등입니다. 여기 올라온 선수들이 라인전에서 되게 큰 지표를 나타내고 있는 선수들은 크게 없었어가지고 솔로 킬에서 우뚝 솟습니다. 제카의 엠비티아이를 제가 수소문을 좀 해봤거든요. 제카 엠비티아이 검색을 하면 제시카 엠비티아이가 나와. 아, 이게 엠비티아이가 과학인데 엠비티아이가 없는 게, 아, 나 요번 방송 준비 망한 것 같아. 자료가 너무 미흡하네요. 자, 뭐 좀 얘기를 좀 해보자면 제카 선수는 지금 디알엑스의 일 옵션이라고 좀 봐도 돼. 디알엑스, 디알엑스 캐리의 일 옵션. 지금 요즘 미드 라이너가 되게 별로 영향력이 없고 자급자족하다가 알아서 파밍한 다음에 이제 쓸어 담는 혹은 하, 활약하는 그런 메타인데, 사일러스 아칼리로 굉장히 맛있게 그런 플레이를 좀 해주고 있고, 오리아나는 이제 하면 안 되는 챔피언. 그리고 아지르도 잘합니다. 그래서 결론만 말하면 디알엑스는 오리아나를 뽑은 게 실수, 오리아나를 뽑은 게 실수. 무조건 일, 이, 삼 페이지에서 세 팀 중 하나를 제카한테 줘야 된다. 그걸 안 주면 다른 미드들처럼 영향력이 좀 적어져요. 그런데 아무래도 밴 픽으로 좀 틀어막힐 수도 있고, 요번 상대가 미드 라인 체급으로 일황이라고 불리는 쵸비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이 제카 선수가 초비를 뚫어낼 수 있을까가 되게 화두가 되고 있거든. 어, 이번 팔 강에서 보여준 퍼포먼스는 전 포지션 일황이지 않았나 솔직히 싶어. 전 포지션 중에서 가장 이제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좀 보여준 게 그 단일 퍼포먼스로 제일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좀 보여줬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만약에 미드가 다 밴이 되거나 두 개 밴되고 쵸비 선수가 일, 한, 일 픽으로 하나 가져갔을 때 어떤 챔피언이 나올까, 그게 되게 중요하긴 하거든요. 그냥 제카 선수가 이번 이거 세 개 말고는 커리어 내에서 잘한 다른 챔피언들이 아리, 조이 정도고 승률이 괜찮은 거랑 판수 많은 거, 그 다음에 리산을 저번에 하려고 했었으니까 리산도 할 생각이 좀 있긴 할 것 같은데, 아 뭐랄까 후반 힘이 좀 떨어지긴 하거든. 결국은 극후반에 가서 캐리할 사람이 지금 디알엑스는 제카 선수가 안 해준다면 데프트 선수가 가장 유력한데, 근데 좀 사실 솔직히 말해 표식 선수가 딜러에서 캐리하는 거는 지금 당장은 별로 상상이 안 되고, 킹겐 선수가 생각보다 좀 잘해줬어요. 우리의 생각보다 이게 약간 사이어인 마냥 일, 이 세, 일, 이, 삼 세트에서는 조금 아쉬웠는데 어, 사, 오 세트에서 카밀 피오라의 경기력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데, 뭐 일 인 캐리 할 만한 챔피언으로 솔직히 말해서 뭐 기껏 해봐야 빅토르? 빅토르가 뭐 사일러스나 이런 류에 비해서는 뭐 확실히 좀 숟가락이라는 걸 여러 경기를 통해서 나오긴 했거든요. 그래서 제카 제카 선수도 지표가 좋지는 않은 이유는 사일러스 아칼리 해가지고 미드에서 맨날 받아먹는 위주로 플레이를 하고, 실제로 보면 이 선수가 거의 자원을 아예 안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캐리력에서 일가견이 있는 선수다. 그 영상을 한번 보도록 좀 하죠.
네, 게임이 요동을 칠 것 같습니다.
사강 이후도 더욱더 빛날.
오, 맞췄어요.
저기요. 밖에 왔는데 다와.
오,
와, 기가 막혔다 진짜. 야, 이게 진짜 아니, 그러니까 패패승승승 마지막 경기에서 칼 대 칼로 일 대일 솔로 킬을 땄다. 어떻게 보면 조금 실수를 했기 때문에 솔로 킬 각이 나온 거를 오히려 더 좋은 구도로 만들어서 솔로 킬 따냈는데요. 반대로 말하면 제카 선수가 첫 번째 실수를 했고 그 다음에 스카웃 선수가 그걸 바탕으로 솔로 킬을 따려고 했는데 스카웃 선수의 실수도 나와서 기력 계산을 실수한 거지. 그리고 제카 선수가 마무리하는 플레이까지. 그러니까 이게 Q 맞았으면 반대로 이런 거 사실 별로 의미가 없는 게 뭔 줄 알아요? 이런 거 보면 꼭 이기는 사람은 거의, 거의 항상 이긴다? 승률이 어느 정도 좀 이게 비슷하지가 않아. 보통은 한쪽이 확실히 많이 이겨요.
그래서 끝났고요.
자, 이 장면 제가 말했었어요.
나름 낙.
내가 이때 정확히 말한 게 후반 가면 진다. 상대 세주안이 있고 이 bottom 듀오가 디알엑스 bottom 듀오보다 훨씬 더 후반 갈수록 좋다. 데미지, 씨씨, 탱커, 조합 다 차이 난다. 뭔가 만들어내야 된다. 근데 내가 볼 때 만들어낼 만한 게 제카 선수의 솔로 킬 이 정도밖에 없는 것 같다 라고 말했는데 정확히 뭔가 나랑 이,
낚시가 또
음, 일단은
이 텔레파시 한 듯한 느낌으로 솔로 킬 따주더라고.
그래서 좀 기분은 나빴는데 부터 이제 굴러가는 게 스노우볼.
네.
바이브 보면서
아, 이거 보면 일단 표식 선수가 뒤에 있으니까 한 건데
한번 이거 빼두고 빼두고 어 근데 역으로 들어가면서 일단 막
네, 반대쪽
스킬 마지막에 따라가서 이제 피할 수도 있었겠지만 피해지진 않았지만 쫓아가서 W를 마무리하는 게 기가 막혔지 진짜. 지금 바지 한 두세 개 더 준비해 놓으세요.
원딜 쪽에 아펠리오스 좀 무서울 수 있잖아요.
이거는 약간 접근을
아니 잠자는 어?
너, 너 너 상대가
잠자는 제카의 코토를 건드려요. 어? 집에 가게 가만 놔둬야 될 거 아니야. 바로 이제 응징을 해버렸죠.
내주가 이렇게 죽어요.
그렇죠.
위에서는
그리고
예, 한 번 더, 한 번 더.
제카가 제카가 아, 그래.
자, 여기서 킹겐 선수가 제카 선수에게 매드 무비 각을 만들어 주려고 극적 상황을 연출을 했어요.
너무 유리하고 게임에 하기엔 좀 들어가기 어려워 보이지 않나요?
이거 생각 잘해야 되는 게 잘못
그리고 진짜 일, 이, 삼 세트에서 역적 아니란 소리 들었던 표식이 그냥 표루토 증명했죠. 표식 넌 영웅이야.
하려다가
먹고 상대가 이거 내 건데 왜 훔쳐가냐. 자, 응징을 하려고 이, 이 대도 표식을 잡아야겠다. 맨발로 뛰쳐나옵니다. 그냥 어? 옷 매무새도 제대로 안 가다듬고 그냥 맨발로 그냥 뛰쳐나와 그냥.
또
어? 바이퍼가 제일 먼저 그냥 뛰쳐나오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단 말이죠. 그냥 아무리 급해도 이게 또 규격을 갖추고 나와야 되는데, 그래서 제카가 이 스킬 연계 봐봐. 아름답잖아.
그래서 솔로 킬 구 회라는 말도 안 되는 스탯을 좀 가졌고요. 지금 미드 라이너가 얼마나 평화롭고 고요한지 여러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그냥 이 서로 누워가지고 어 이렇게 막 그냥 이 서로 이제 이 삼팔선 방벽 같은 걸 하나 두고 누워서 이제 뭐 보고 있는, 들어 눕는 상황인데 솔로 킬을 구 회나 따냈고, 이제 또 분당 데미지나 씨에스가 낮은 이유는 아무래도 이런 챔피언들을 선pick으로 고르고 갱킹도 받지 않으면서 자원이 없다 보니까 상대를 라인전에서 때릴 각이 잘 안 나온다. 다 실합딜입니다. 실합딜. 그런 식으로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페이커, 쵸비, 제카 중에서 누가 미드 라이너 중에 누가 제일 잘하냐고요? 제 생각에는 세 명의 특징이 너무 다 달라요. 전부 다 잘하는 선수인데 어떻게 다른지 제가 좀 설명했는데 한마디로 요약을 하자면 캐리력 하면 일단 제카. 솔직히 캐리력 하면 지금 제카가 제일 뛰어나. 그거 인정하죠. 라인전은 쵸비가 제일 잘 쳐요. 플레이 메이킹이나 영향력 페이커가 제일 뛰어납니다. 운영. 그러니까 좀 솔직히 말하면 자, 이번 롤드컵 폼으로는 지금 제카 선수가 제일 좋아 보여. 근데 사 강 또 봐야 된다. 봐야 되고 결승도 봐야 된다. 여러분들 제카 선수 제카 선수가 지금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이, 선, 이 제카 선수보다 더 잘하는 퍼포먼스 또 나을 수도 있어요. 쵸비가 쵸비 모두 나오면서 그냥 제카 이상 보여줄 수도 있고, 각 큰 무대에 페이커 또 등장해가지고 그냥 다 박살 낼 수도 있고, 이 야가오 햄이 어 그냥 왜 나는 안 껴줘 하면서 갑자기 그냥 엎어버릴 수도 있다고. 들어 올려 엎어버릴 수도 있다고. 나는 근데 좀 잘 모르겠어. 이게 결국은 얘기가 좀 많이 되는데, 예를 들면 야가오가 팀 친화적으로 조금 퍼포먼스 약, 약하게 우승을 했고 제카 선수가 성적을 잘 냈는데 우승을 못했어. 혹은 아니면 페이커, 쵸비, 제카가 퍼포먼스는 진짜 야가오보다 더 좋아 보이는데 우승은 야가오가 했어. 그럼 세체민을 야가오라고 할 겁니까? 나는 이 커리어론에 대해서 맹점이 있다고 보긴 해. 사실 근데 대안이 없긴 해요. 그 해에 누가 제일 잘했냐 라고 봤을 때 그 해에 우승한 사람을 보통 하긴 했는데 이게 좀 어폐가 있으면서 대안이 없어요. 일단은 제가 그 다음으로 할, 그 다음으로 만들 영상은 티원 대 징동 해체 분석 할기, 그리고 뭐 징동의 징동의 일 레벨 그레이브즈에 대한 고찰, 일 레벨 그레이브즈 invade에 대한 제가 대응법, 그리고 징동의 밴 픽 패턴 파악, 그리고 징동의 약점. 그래서 그렇게 할 것 같고, 여러분 어땠나요? 플레임과 함께하는 롤드컵이 좀 유익하거나 재밌으셨다면 조댓구알 부탁드리겠습니다. LCK 화이팅! 티원 화이팅!